안녕하세요, 전파남입니다. 저희 집 현관인데요. 저희 집 현관 바닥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타일 코팅이 다 벗겨져 갖고 아무리 닦아도 깨끗해지지가 않더라고요. 처음에는 제가 타일을 사가지고 여기다 직접 시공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 이 집이 제 집도 아니고 전셋집인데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예쁘게 꾸밀 방법을 찾아보다 보니까 디자인 코일 매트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거를 구매해서 여기다 한번 깔아보려고 합니다. 이거를 구매를 했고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흰색의 헤링본 패턴으로 주문을 했어요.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코일매트로 돼 있는데 조금 떨어져서 보면은 깔끔하게 생겼어요. 패턴이 있으니까 그렇게 이상해 보이지 않네요. 이 제품은 센치당으로 팔아요. 1cm에 한 300원에서 500원 사이 정도의 가격인데, 저희 이제 여기서 현관 앞까지가 약 135cm 정도 돼갖고 그 길이를 맞춰서 샀어요. 그리고 좌우 폭은 120cm 고정이라서 저희 집 요 길이는 90cm 정도 되거든요. 일단 깔아놓고 자르는 걸로 할게요. 총 길이보다 한 2cm 정도 길게 주문을 했거든요. 2cm 주문했는데 실제 길이는 한 1cm만 남는 걸로 봐서 주문하실 때 꼭 넉넉하게 주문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살짝 이 안쪽으로 넣어주고, 아무래도 제가 자르다 보니까 끝부분 마감은 딱히 좋진 않네요. <laughs> 깔끔하게 해주려면은 가위로 선을 그어서 좀 자르는 게 낫겠네요. 마무리는 끝에가 잘 안돼서 이렇게 걸레받이 밑에다가 넣어서 마무리 해줬습니다. 정말 쉽고 저희 집 현관에 한 4만원 조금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비싸지 않게 깔끔하게 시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전셋집에서 현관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인테리어 코일 매트가 되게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되게 가격 대비해서 만족합니다. 어쨌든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파남이었습니다. 안녕. 완성. 짜자자자.